방금 어, 이 앞에 계신 어머니가 <laughs> 어, 얼굴은 안 나옵니다. 어, 아이 셋을 키웠는데 경험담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기가 정서가 안정되지 못했을 때 집에서 어, 하, 학교에서 아이가 돌아왔을 때 오늘은 어땠니라고 물어보면 아이도 안 좋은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아이들이 안 좋은 일이 발생하는 것 자체도 그 최초의 그 심리적인 어떤 흔들림에서부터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가 집에서 마음이 안 좋으면 애들도 밖에서 이상하게 안 좋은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근데 세 명을 키우면서 그걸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늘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것들은 그런 현상들은 굉장히 많아요. 거의 다 경험을 합니다. 엄마와 자식들은 쌍둥이 관계라니까요. 쌍둥이 관계. 그래서 엄마의 그 정신 상태가 안 좋으면 얘도 학교에서 뭔가를 못해요. 밖에 나가. 남편하고 아내는 좀 다르죠. 그죠? <laughs> 디엔에이가 완전히 다른데. 하지만 자식과 엄마는 다른 굉장히 쌍둥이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거는요, 음, 이 페이지에서는 그것만 얘기할게요. 현재 이게 뭐냐면은 학생들이 강의를 들었을 때의 심장박동하고 토론을 할 때의 심장박동수를 어, 측정을 한 거예요. 심장박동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집중을 할 때 나오는 노르아드레날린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자기 자신이 참여할 수 있는 역할이 주어졌을 때부터 집중을 하더라는 거예요. 노르아드레날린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엄마들이 집에서 정서가 안정되지 않고 정성, 정성을 쏟거나 뭔가 즐거운 일을 하지 않을 때 아이들은 집중을 잘 못하, 못하게 되면 그 아이들은 도파민이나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것이 두뇌에서 줄어들 확률이 있다는 거죠. 실시간으로 영향을 줬을 경우에. 그러다 보니까 어, 공부의 효과라는 것은 이 가운데 토론에서부터 이제 효과가 많이 나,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자기가 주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진짜 자기주도. 자기주도인 것처럼 보이는 자기주도 학습 말고 진짜 자기가 원하는 자기주도 학습. 이어야만이 공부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동기부여가 공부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공부의 구십구 퍼센트는 동기부여예요. 어, 그리고 실험하고 요약하고 이것도 다 자기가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이십사 시간 후에 기억이 얼마만큼 남아있는가를 측정한 겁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런 게. 근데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것이 뭐냐면은 자기가 누군가를 가르칠 때, 티칭, 또는 자기가 시험 문제를 출제할 때예요. 예, 그러니까는 자기가 학생이라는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내가 선생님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배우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가르치는 사람이고 교재를 만드는 사람이고 자기가 누군가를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원래 공부, 그 공부는요, 강사하고 선생님이 제일 잘 되는 겁니다. 그, 그 밑에 앉, 그 앉아있는 학생들보다. <laughs> 자기만 그냥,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예요. 선생님들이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야, 내가 이렇게 쉽게 하는데 그걸 이해 못하니 그러잖아요. 그죠? 그게 왜 그러냐면 선생님은 그게 이해가 아주 잘 될 수 있는 그 두뇌 상태거든요. 학생들은 이해가 잘 될 수 있는 두뇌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쉽게 이해하는 것 같죠? 거기서 또 오해가 생기죠. 거기서. 선생님은 굉장히 자기주도적인 상태인데. 자, 근데 여기서 실험 요약하고 티칭 출제 사이에 뭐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기 또래들이 시범 강의를 할 때 또 굉장히 활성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래 학습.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한두 살 많은 언니 오빠나 어, 이런, 아니면 자기 같은 반 애인데 자기보다 좀 더 공부 잘하는 애, 이런 애들이 가르칠 때 훨씬 잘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여러 가지 심리적인 요소가 있어요. 첫째, 경쟁심이 유발되잖아요. <laughs> 경쟁심이. 나랑 얘랑 나이가 같은데 왜 이놈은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런 그, 그 경쟁심이 유발될 때 인간은 노르아드레날린, 집중력의 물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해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또 편안하잖아요. 친구가 나를 때릴 일은 없잖아요. 그죠? 뭐 그, 그 못 푼다고 얘가 나를 때리진 않잖아요. 선생님은 때리겠지만, 엄마나 선생님은. 아, 그래서 그 대학생 과외를 시킬 때도 대학생과 그 우리 자녀를 친구 사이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학습 효과는 올라가지 않는다. 친구 사이로. 그래서 그 과외해주는 대학생하고 그 자녀를, 그 중고등학생을 같이 놀 수 있게끔 하는 돈을 줘라 그랬다 이거예요. 영화 보고 피자 사 먹고 통닭 사 먹게 하라 이거예요. 밖에 나가서. 공, 과외 시간 이외에. 과외, 과외 시간 이외에 그, 그 과외 선생이 친구라고 느낄 정도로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의 친, 아이가 그 과외 선생을, 아, 내 친구야 라는 그 심리적인 상태가 안 된다면 두뇌가 열리질 않아요. 수업 시간 내내. 그 사람이 말하는 게 받아들여지질 않는 겁니다. 그걸 라포 인간관계가 먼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모 자식 관계도 친구가 아니면 십 대 이후에는 그 코칭이 안 돼요.
다 청개구리만 됩니다. 열한 살 때부터 이미 그 이전에 부모가 그 감독을 했거나 관리를 했잖아, 아이를. 그럼 그냥 이미 이거 다윈적인 요소. 그 아이의 본능은 엄마랑 적대 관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에 반드시 제삼자한테 맡겨야지 엄마가 절대 얘를 코칭할수록 얘는 어긋납니다. 기본적으로 그 무의식 자체가 엄마랑 적대 관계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만 됩니다. 계속. 그 이후에 코칭을 해봐요. 어, 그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고승덕 씨가 왜 했던 공부 방법, <clears throat> 자기만의 교재를 만든다. 그게 현재까지는 알려진 바에 의하면 가장 좋은 공부법으로 <laughs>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승덕 씨가 삼십 패스를 아주 짧은 기간에 한 거죠. 자기만의 교과서, 자기만의 교재를 자기가 직접 쓰면서 만든다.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자기주도성이 제일 중요할 것이고. 자, 이거는 이제 뭐 길게 할 필요는 없지만은, 이거는 이 페이지는 뭐냐면, 어, 경험에 따라서 인간 두뇌에서 어떤 호르몬이 더 많이 쓰이고 그 호르몬이 어떤 심리 상태를 만드는가, 그것이 계속 우리가 활동을 하고 학습을 할 때 이렇게 순환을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핵심은 이거예요. 순환을 하는데 각각의 호르몬의 상태가 대체적으로 뭐, 어, 세로토닌이었다가 어, 노르아드레날린이었다가 도파민이었다가 뭐 엔돌핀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한단 말이에요. 또는 엔돌핀 내지는 코르티솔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할 때 계속 순환을 하는데, 제가 그 책을 읽는 감동이 중요하다라는 강의를 했을 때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 아이가 감동할 수 있는 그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 감동할 수 있는 힘이 뭐냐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좌절을 겪었을 때는 그 아이는 엔돌핀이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 좌절을 이 근데 이, 이 엔돌핀이 나오도록 하는 게 바로 감정 코칭이라는 그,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교육시키는 방법은 그 아이의 두뇌에서 뭐를 바꾸게 되냐면은 그 아이가 어떤 상황을 맞이했을 때 거기에 굉장히 적절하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호르몬이 신경전달 물질이 원활하게 나와주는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그게 감동할 수 있는 두뇌예요. 그래서 뭔가를 실험을 하고 집중을 할 때는 노르아드레날린이 충분히 나와줘야 되는데 자기 주도성과 자기 결정성이 약한 상태의 양육을 받았을 경우 어렸을 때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선택권의 공간, 넓은 공간에서 활동했던 경험이 없는 아이일 경우, 엄마 주도적으로 키워버렸을 때, 또는 과잉 그 보호를 했을 때에는 경험을 할 때는 집중력의 호르몬이 많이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성취를 했는데 도파민이 원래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아, 기뻐해야 되는데 별로 안 기뻐. 별로 안 기쁜 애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좌절을 맞이했을 때는 엔돌핀이 나와줘야 되는데 엔돌핀이 자기 스스로를 위로해주는 물질이란 말이에요. 엔돌핀이 잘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돼요? 짜증이 오래 가는 거예요. 짜증이. 그럼 지능은 계속 떨어지거든요. 면역력이 떨어져요. 문제는. 청소년기에 감동할 수 없는 능력, 그 능력을 만들어주지 못하면 삼십오 세 이후에 면역력이 떨어진다니까요. 제가 제, 제가 쓴 두뇌 사용설명서 책에서 가장 강조한 게 그겁니다. 자기주도성을 죽이는 엄마는 자기 자녀를 서서히 죽이고 있다. 실제로. 물질적으로 죽이고 있다. 왜냐하면 면역력이 확 떨어져 버려요. 중년 이후에. 보통 사람보다. 그 초등학교 때까지 경험이 중년 이후에 면역력을 결정하는 겁니다. 바로 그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죽이고 있는 거죠. 자기주도성을 죽이는 거는 실제로 죽이는 것이다. 자기 자녀를. 그거예요. 그래서 세로토닌, 그 평소, 평상시에는 세로토닌이 풍부해서 쉴 때는 만족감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호르몬이 강화되지 않는다면은 쉴 때도 불안해. <laughs> 쉴 때도. 그러니까 무슨, 어떤 애가 되냐? 쉴 때도 불안하고 집중해야 될 때 집중이 안 되고 기뻐해야 될 때 기뻐하지도 못하고 위로해야 될 때 위로하지도 못하는 애가 된다는 거예요. 이 출발이 과잉보호에서 출발합니다. 그 애를 만드는 거예요. 시작이. 자, 이거 전에 얘기했고요. 어, 뭐 공부에 있어서 체질이라는 게 있긴 한데 청소년들은 대부분 그냥 소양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뭐 싫어해요. 뭐 그 오답 노트 만들기도 싫어하고 <laughs> 틀린 거 그냥 그때그때 점검하는 것도 싫어하고 다 그렇습니다. 어, 이 피피티는 제가 항상 무료로 모든 청중들한테 나눠주고요. 그러니까 이, 이 컴퓨터에 깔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메일로 그냥 여기서 보내면 돼요. 여기 인터넷 되거든요. 자기 이메일로 보내세요. 이 피피티를. 네. 네, 그러고 가시면 돼요. 여기 인터넷 되니까. 아, 이제 이것만 하면 끝나요. 지금 한 오 분 만에. 어, 그래서 아까 그 공부가 잘 되는 <clears throat> 공부가 잘 되는 그 토론에서 토론 이후에 실험, 그 다음에 자기 동료들이 자기를 가르칠 때, 그러니까 친구가 자기를 가르칠 때, 그 다음에 자기가 남을 가르칠 때, 그리고 자기가 시험 문제를 출제할 때, 그 다음 자기가 그 남들이 쓴 교과서를 참고를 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마인드맵까지 집어넣어가지고 자기만의 교과서를 만들 때. 근데 그 단계까지 그 우리 아이들의 학습법이 초등학교 때부터 서서히 발달, 발달을 하는 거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 근데 그 서서히 발달해 가는 거를 이제, 어, 우리가 코칭을 해줄 수가 있는데, 공부를 하고자 하는 의욕을 만들어주는 것은 열 살 이전에 이미 그게 좀 결정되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의욕이 약해지게 되면 어차피 아무 무슨 코칭을 해도 그 원래 엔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걔는 출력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기억법이 있는데, 제, 어, 제스처 기억법이나 제스처를 많이 써서 기억하는 거나 어, 몸을 많이 이렇게 흔들면서 공부하는 거나 아니면 흔들리는 그 흔들의자에서 공부를 할 때 공부가 잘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아까 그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는 애들일 경우에는 특히 더 그게 더 공부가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걔네들은 이렇게 막 발 떨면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야 잘 된다는 얘기예요. 걔네들은 이렇게 다 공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산만하고 창의력 있는 애들은 아주 복잡하고 자기 몸 자체도 막 움직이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좋은 건, 걔네들한테 좋은 영어는, 영어 공부는 뭐예요? 이거 비싸가지고 내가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뮤지컬 영어 같은 거예요. <laughs> 비싸서 내가 지금 말을 못하겠어. 그거 그 학원 보내는데 비싸가지고. 아유 정말 다 돈이라니까 요즘에. 그러니까 자기 아이한테 그 정말 맞, 맞는 교육을 시키는 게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그런 그 아이들의 재능을 살려줄 수 있는 교육기관이 아주 많아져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왜 무료로 그 재능 있는 애들 키워주는 교육기관이 많아야 되냐면요. 그 가난한 집 애들이 자동적으로 어렸을 때 그 배고픔이라든가 결핍을 경험을 하기 때문에 추진력하고 의지력이 더 강해요. 그리고 도전정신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나중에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냐면은 입학사정관제에서도 그래서 빈민층에서 슬럼가에서 학생들 뽑았을 때 걔네들이 그 명문대를 졸업하면 훨씬 더 활동을 많이 합니다. 추진력이 강하기 때문에. 왜 가난한 데서 컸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이게 뭘 말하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 기업이요, 자본금이 약하고 경쟁력이 그 약하, 약하다 하더라도 좀 해외의 큰 기업들과 한번 경쟁을 해본다거나 이렇게 해야지 어, 시장을 넓힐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부유층에서 자라는 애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도전 정신하고 공격성이 약해요.
가난하게 큰 애들 그게 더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하게 크게 큰 애들을 잘 교육을 시켜서 기업가나 벤처기업가를 만들게 되면 얘네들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시장을 개척합니다. 추진력하고 의지력 이런 게 원, 원천적으로 열 살 이전에 강하게 세팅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 돈이 많은 집 애들만 좋은 교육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좋은 교육을 막 받아요. 받아가지고 명문대까지 나와요. 그런데 위험한 시장에 도전을 안 하는 겁니다. 안전한 데만 들어가려고 그래요. 공격성이 약하거든요. 추진력이 약해요. 그 부유층의 보호를 받고 공부를 하는 애들. 그래서 무슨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알아요? 국내에 있는 중소기업을 죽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부유층의 아이들이 자기보다 더 강한 상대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쉬운 밥, 자기가 자본 좀만 들고 가면 먹어버릴 수 있는 시장, 그게 미국이나 유럽이나 영국에 있는 게 아니라 한국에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중산, 중산층은 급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놈들이 자본의 힘으로 더 힘든 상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더 약한 상대를 공격하거든요. 그래서 가난한 집 애들을 위한 교육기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만 뻗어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제 트라우마 기억법이라는 거는 이게 제가 학생들한테 많이 하는 거고요. 그거 잠깐 설명하고 끝낼 거고요. 어, 이십사 시간 공부법과 <clears throat> 어, 자이가르닉 효과, 이것도 얘기를 해줘야 되고, 아까 제가 열 살 이전에 초등학교 때 감동을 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 키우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이 부분입니다. 공부에 몰입할 수 있는 조건이라는 것은 재미, 의미, 슬픔, 고독, 존재의 위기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과잉보호에 의해서 어렸을 때 박탈이 되게 되면은 그 아이는 감동을 할 수 없는 애가 됩니다. 그러니까 몰입, 몰입을 잘 못하는 거예요. 두뇌에서 노르아드레날린을 효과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해요. 노르아드레날린을 효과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하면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어, <clears throat> 자이가르닉 효과는 아까 궁금 풀리지 않는 문제 효과. 그러니까 아까 장난감 얘기했잖아요. 자기가 한번 놀던 장난감을 부모가 한 달 동안 치우지 않을 때, 그리고 자기만의 아지트, 음, 자기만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공간, 자기만의 다락방 같은 거, 자기만의 집, 이런 것들이 어린 시절에는 반드시 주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자이가르닉 효과를 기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학자가 연구자가 될 수 있는 기질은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이가 낙서를 했는데 부모가 그 낙서를 지우지 않았을 때, 아이가 뭔가 말썽을 피우고 놀 때 그걸 방해하지 않았을 때, 그것이 기억에, 그 낮에 놀다 두고 온 나뭇잎배처럼 계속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게. 근데 그 계속 기억에 남는, 그 풀리지 않는, 내가 가지고 놀던 게 계속 기억이 나.
댐을 만들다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에 왔어. 집에서 계속 어, 내가 그 댐 만들다가 무너졌을까 안 무너졌을까 막 집에 가서 생각하잖아요. 걔네들 놀이가 오직 그 자기 머릿속에만 들어가 있거든요. 노는 거만. 그게 나중에 문제 해결 능력이 된다니까요. 근데 그걸 이제 아파트 환경에서는 이 치우는 게 참 문제입니다. 손님이 와야 되면 막 치워야 되잖아요. 손님을 무시하세요. 손님을. 자기 아이의 두뇌를 존중하란 말입니다. 손님은 아 내가 이유가 있어서 거실이 이렇게 지저분해요. 네, 들어오세요. <laughs> 안방에서 커피 먹으라고 하세요. 그냥. 바로 그런 그 엄마의 아주 단호한 현명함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 아이를 교육시키려면. 어, 그렇죠. 자이가르닉 효과가 그런 거고, 자이가르닉 효과가 주는 게 뭐냐면 자연스럽게 이십사 시간 공부하는 효과를 줍니다. 자연스럽게. 그게 뭐냐면 애, 애들이 에, 어렸을 때 자기가 가지고 놀던 환, 장난감이나 자기가 놀던 데에 대한 그 미련이 있잖아요. 미련. 계속해서 그 생, 애들이 그 저녁에, 저녁 식사 때가 됐을 때 숨바꼭질이나 자기 친구들이랑 놀다가 엄마가 야, 밥 먹어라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애들이 막 에이씨, 더 놀고 싶은데 그러고 가잖아요. 그죠? 그때 진짜 현명한 엄마라면 저녁을 굶기는 겁니다. 그럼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장시간 동안 얘가 과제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또 하나, 배고픔을 참으면서 자기 관심거리에 집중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게 나중에 공부의 인내력이 돼요. 또 하나, 배가 고파 본 체험을 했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아져요. 그 좋아진 면역력이 삼 대를 갑니다. 삼 대를. 그 아이의 후손까지. 생각해보세요. 자녀한테 밥 한 끼 더 먹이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을 잃고 있는지. 열한 시부터 놀기 시작한 애를 왜 꼭 열두 시 반에 밥을 먹여야 되냐고요. 한 세 시간 이상 충분히 놀게, 놀게 한 다음에 오후 네 시에 점심 먹이면 안 됩니까? 아, 규칙적인 생활. 옛날에는 그게 통했는데 미래에는 그런 성실성과 규칙적인 생활이 안 통한다니까. 왜? 그거는 로봇과 컴퓨터가 더 잘하니까. 이해하시겠죠? 지금의 양육은 확실히 창의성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몰입 능력하고 창의성으로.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 쭉 나와 있고요. 마인드맵, 뭐 연상을 해야 되고 이런 이제 실제로 중고등학생들한테 제가 이제 어, 공부를 하면 좋은 내용들이 여기에 쭉 있습니다. 어, 세타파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자이가르닉 효과는 왜 이십사 시간 공부하는 효과가 있느냐면은 잠잘 때도 그 부분의 뉴런이 계속 돌아갑니다. 자기가 정말 궁금한 게 있었을 경우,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었을 경우. 그래서 노벨상 수상자들의 상, 상당히 많은 퍼센트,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더 넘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어, 친구들하고 술 한잔 했을 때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laughs> 또는 아침에 잠에서 깰 무렵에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그것이 어, 그 아이디어가 또는 그 장면이 떠올랐다 이거예요. 바로 그런 영감이 찾아오는 게 어디서 오냐면은 자이가르닉 효과에서 오는 겁니다. 자기가 뭔가에서 몰입을 했는데 그게 그 계속해서 궁금한 거예요. 그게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미련이 남는 거예요. 그러면 두뇌는 자면서도 그 문제를 풉니다. 자면서 계속 그 문제를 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해답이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뭔가 하나에 꽂혀가지고 계속해서 궁금해하지 않는 아이로 그냥 만들어버리면 막 장난감 막 치우고 얘가 관심 있는 거 중간에 끊어버리고 막 밥 먹으라고 <laughs> 놀고 있는데 그만 놀라고 해버리고 이래버리면 자이가르닉 효과를 할 수 있는 아이가 안 되는 겁니다. 그 버릇이 그렇게 똑같이 연결이 되니까. 어, 그거하고 그래서 잠자면서 제가 이제 수면 학습법을 좀 해봤어요. 잠자면서 영어를 아침에 일어나기 한 삼십 분 전에 타, 알람을 영어 오디오북을 틀어놓게 되면은 그 전날 이해가 가지 않았던 영어 문장이 아침에 일어날 무렵에 세타파 상태. 세타파 상태는 외부의 지성하고 연결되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뇌과학자가 포함된 인지과학자들이 있어요. 인지, 인간의 지성을 연구하는 학자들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은 이 우주 자체가 지성인 것 같다라는 거예요. 우주의 모든 것의 지성이 곳곳에 박혀 있는 것 같다. 이게 옛날에 우리 그 애니미즘 사상하고 되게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학습한 거에서만 영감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학습을 하지 않았지만 전혀 새로운 게 딱 떠오를 수가 있어요. 왜? 외부의 지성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외부의 지성하고 연결된 상태가 세타파 상태고 그것을 inspiration, 영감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저히 자기가 알 수 없는 게 그냥 떠오르는 겁니다. 어, 바로 그 세타파 상태에서 그런 외부의 지성이 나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성적을 올리길 원한다면은 잠들기 전하고 어, 아침에 일어날 무렵에 이것도 자기 스스로 해야 돼요. 엄마가 시키면 또 안 됩니다. 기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아이가 영어 오디오북을 틀어놔요. 그러면 영어 독해력이 급속도로 좋아집니다. 외부의 지성을 끌고 들어오는 겁니다. 외부의 지성. 이건 그냥 뭐 신비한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그, 그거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주장하는 겁니다. 인간의 두뇌에만 지성이 있지 않다. 우주의 지성이라는 게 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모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